주제 소개하기. 요건 would you like잖아. 너무 쉬운 거잖아. Would you like to. 요거는 뭐랑 같죠? want랑 같은 개념이잖아. 원하다. 근데 어떤 애들이 가끔 이러더라고. 이 like만 나오면 이게 좋아하다일 때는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도 맞고 ing도 맞잖아, 둘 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ing도 쓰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ing는 의미가 없는 거지. want의 의미니까. 맞지, 그지? 내가 말하고 싶다. about 뭐뭐에 관해서. 이게 뭐야? 프리다 칼로? 얘에 대해서. 다음 이유 묻고 답하기. want 다음에 to를 쓰고 내가 쓰기를 원한다. 많은 시간을. 어디에다 쓰고 싶다? 미디어는 on 쓰는 거죠. 아니, spend가 있어서 on이 나온 거지. in 쓰지 마시고. 이게 이제 뭐냐 하면 spend 다음에 이런 게 있잖아. 시간이나 돈 쓰고 그 다음에 뭐 쓰지? ing 이렇게 쓰잖아. 근데 원래 여기 전치사가 원래 하나 있어. 그게 on이야. 근데 그 on을 생략하는 것 뿐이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on을 쓰는 겁니다. 미디어니까 막 in 쓰고 싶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조심해, 여기. 그럼 무엇이 만드냐 너가 말하도록. 문법적으로는 사역동사, 동사원형. 그럼 무엇이 만들었냐 너가 말하도록 that 그렇게. 그럼 무슨 소리야? 왜 그렇게 말하냐랑 똑같은 말이지. 맞아? 그렇다고 여기다가 why를 쓰는 건 아니라고. 오케이. What이 맞고 애들 또 실수하는 건 이건데 지금 이 문장의 주어는 얘가 주어잖아. 맞아? 오케이. what은 단수 취급해야 되죠. 그러니까 s를 붙이는 거 까먹지 마시고. 오케이. 뭐 여기 자리에다 to를 쓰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사역동사니까. 그치? 그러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냐, 왜 그렇게 말하냐 이건데. 자, 그랬더니만 내가 만들 수 있다 많은 친구를 전 세계로부터. 이해됐죠? 글쎄, 페이스북에서 보면은 자꾸 뭐 딴 데서 오던데. <laughs> 제이크가 아, 이거 썼네. 이거 뭐라 그러지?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 그러죠. 그 의미가 뭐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뭘 했고 현재도 진행 중이다. 요렇게 얘기하고 붙어 쓰는 거지? 맞아? 그 제이크가 has been sleeping, 과거부터 지금까지 잠을 자고 있고 현재도 자고 있다. 맞아? 오케이. 오후 내내 자고 있다.
뭐 요거랑 좀 반대되는 개념이 이런 건데 현재 완료의 뭐죠? 수동태라는 것도 있습니다. 현재 완료 수동태는 뭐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뭘 했는데 그거를 당하거나 받거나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지? Have, has, been 뒤에가 ing가 아니라 pp 이렇게 나오죠? been pp로. 이거 현재 완료의 수동태. 한 게 아니라 당한 거죠. 이해되지? 그래서 이제 sleeping인지 아니면 slept인지 잘 구분해야겠지. It은 비인칭 주어고 so that 구문이네. 이해되나? 너무 추워서 내가 put on 입었다. 입다란 뜻이죠. 코트를 입었다. 이게 이제 뭐랑 같은 거냐면 우리 옛날에 이런 거 배웠을 거야. 써보세요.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그 다음에 enough를 쓰죠. 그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쓰고. 이게 같은 게 뭐였지? So 쓰고 형용사나 부사 쓰고 that 쓰고 주어 동사. 보통 여기다가 뭐 썼지? Could를 could나 can 썼는데 얘는 지금 안 써놨지. 이렇게 바꿨을 수 있다고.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잖아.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해돼? 얘랑 같은 구문이거든. 그래서 이제 위에 거를 좀 바꿔놓으면 지금 이 so that을 거꾸로 이렇게 쓰자는 거잖아. 위에 방향으로. 맞아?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맞나? 어. 아이고, 잘못 말했네. 요 위에 거를 이제 밑으로 이렇게 바꿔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거꾸로 말했네. <laughs> 미안. 이렇게 해보자는 거 아닙니까? 그지? 그래서 바꿨으면 이렇게 되죠. 였다. cold 쓰고 enough가 뒤에서 꾸며주고. 이해돼? 그 다음에 for가 왜 들어갔느냐? 원래는 이 to만 나오면 될 거 아니야. 근데 누가 입는 거지? 내가 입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여기 있는 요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이 주어를 갖다가 의미상의 주어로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였다. 충분히 추웠다. 내가 입을 정도로. 맞아요? 이해됐지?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이 I를 의미상의 주어로 바꿔 쓰는 건 상당히 중요하겠죠. 물론 이제 우리가 많이 배우는 거 too to 구문에서 많이 봤던 거잖아. 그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